썬팅.
썬팅, 몸을 썬팅?
<laughs> 아, 선텐.
선텐!
아, 선텐.
예.
맞아.
썬팅은 막 그 유리에다가 바르는 거고.
아, 그렇죠.
집프로TV 윤프로입니다.
와.
저는 야외에서 샤워를 즐기는 남자입니다.
<laughs> 아, 죽여요.
어때요?
아우.
일본에 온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이게 지금 목욕탕이잖아요.
제가 일본을 가본 적은 없지만 우리 뭐 뉴스나 예능 프로그램 보면은 일본 온천 여행 이런 거 딱 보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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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기에서 물 받아 놓으면은 히노키탕이 되는 겁니다. 히노키는 아니지만.
야.
와, 얼마나 좋아요.
와, 장난 아니다.
제가 정말 부러워하는 게 그거예요.
어떤 거죠?
날은 되게 추워요.
네.
막 눈이 막 이렇게 내려. 막 하늘에서 막 하얀 눈이 막 내리는데 여기서는 막 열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제가 딱 그 제일 좋아하는 와인에다가, 네, 와인에다가 딱 그 물 위에다가 이렇게 동동 띄워갖고, 크라페?
<laughs> 와인? 맞아요, 맞아요. 네. 모르겠어요, 그거는.
크나페?
<laughs> 아무튼.
하여튼간, 예.
네.
그거 딱 해갖고 여기 앉아갖고 양머리 뒤집어 쓰고 딱 상상을 해보십시오. 기가 막히죠.
죽입니다.
그 다음에 어린 자녀들이 있다.
네.
여기 여름에 그냥 수영장 되는 겁니다.
그쵸. 자.
루프탑 테라스가 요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여기 딱 앉아서 구경할 수 있는 공간까지.
이야, 한번 볼까요?
썬베드 다 여기다가 놔두고요.
이야, 장난 아닙니다.
예, 친구들 오면은 그냥 난리 나는 거죠.
아, 그럼요.
아파트 부럽지 않아요.
아,
아파트 그냥 나는 안 가. 어? 아파트는 이런 게 없잖아.
그쵸. 머릿속에서 지워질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네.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 다 이룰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 또 있어요, 뭐가?
가보시죠.
알겠습니다.
짠! 갑자기 또 우리 집 루프탑 테라스 하나가 또 나오죠.
그쵸.
자, 여기는 이렇게 고기를 구울 수가 있습니다. 어이, 김프로, 식사는 잡섰고, 여기 제가 맛있게 돼지갈비 한 마리 구워놨습니다.
네. 아직 안 먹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까는 히노키탕 개념이었다면 여기는 우리 바베큐 공간입니다.
네. 아,
이게 별개로 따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미쳤네.
그런데 다 우리 거야.
다,
내 거란 말이야. 미쳤죠?
미쳤어요.
근데 금액이 4억 초반대예요. 진짜 미쳤죠?
미쳤네요.
보십시오.
옵션에, 와.
요거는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편의사항을 위해서 이렇게 꾸며 놓은 거지만 얼마나 좋습니까?
네.
굳이 이렇게 안 써도 됩니다.
그렇죠. 맞아요.
이만한 테라스가 두 개 있는 게 우리 집 복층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복층이 막 나쁜 거 아니죠.
맞아요.
2층도 너무 쓸모 있잖아요.
맞아요.
기가 막힙니다. 오늘 인트로만 한 10분 나올 것 같은데요.
인트로만?
예, 그죠?
아, 맞아요.
지금 이거 인트로예요. <laughs> 자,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laughs> 네.
파주 금촌 초역세권 현장이에요.
그쵸.
예, 그리고 대단지죠.
네, 대단지죠.
13개 동 104세대 대단지인데, 이 루프탑 테라스는 단지당 2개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많아야 뭐 20세대인데 20세대 중에서도 웬만큼 다 나갔죠.
네. 거의 다 나갔죠.
남은 거는 별로 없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테라스를 갖고 가실 수 있다는 거.
그쵸.
근데 지하철역이 코앞이라는 거.
편의점도 코앞이라는 거.
네.
요 뒤로 넘어가시면 바로 초등학교부터 해서 생활 인프라 쫙 펼쳐져 있다는 거.
이야.
금액이 4억 초반이라는 거.
다 갖췄네. <laughs> 네.
그죠? 이런 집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그죠?
네.
아이고, 인트로 너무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근데 뭐 어떻게 제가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아유. 아, 그럼요.
다 보여드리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네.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살기 좋은 금촌입니다. 파주 금촌.
맞습니다.
네, 이 정도 규모의 파주 야당동이나 상지석동 가면 5억 후반대예요.
아, 맞아요.
거의 6억도 넘어갑니다.
맞아요.
하지만 우리는 4억 초반대 이런 집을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복층이고요. 긴 말 안 하겠습니다. 그냥 실내 보시죠.
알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인트로에서 보여준 것처럼 루프탑 테라스 두 개 딱 보는 순간, 예, 뭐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되는데 실내도 또 무지막지하게 좋습니다.
그쵸. 그쵸. 맞아요.
파주 금촌의 끝판 대장 집이잖아요.
네.
전실인데요.
네.
이 기준층이랑 마찬가지로 별도의 신발장 공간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신발 보관하시면 되고요.
이야.
이런 거는 이제 장우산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되겠죠.
그쵸.
대신에 이렇게 문이 따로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신발의 꿉꿉한 냄새도 웬만큼 방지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wainscoting에 골드 금장 들어가 있죠.
네. 그쵸. 네.
포인트까지 잘 줘놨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여닫이 방식으로, 일가소등 버튼은 이쪽에.
네.
자, 들어와 보세요. 기준층하고 그렇게 많이 다르지는 않습니다.
네.
복층이잖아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정확히 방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4개고 1층에 대형 거실, 2층에도 거실이 있어요.
오. 네.
그리고 2층에 루프탑 테라스가 2개 있고요.
네.
끝났죠?
끝났죠.
네, 맞아요. 길게 설명 안 할게요. 여기 그냥 빨리빨리 갈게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집 메인 욕실부터 한번 가보시죠.
네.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샤워부스 나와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죠.
네.
세면대 변기, 거울형 붙박이장하고 미끄럼 방지 타일의 벽면은 타일 시공으로 우리 집 화장실부터 새끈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 집 1층에 3번 방으로 가보시면 괜찮아요. 크기 상당히 넓습니다.
괜찮죠. 그렇죠.
자, 사이즈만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가로 사이즈가 2m 50, 세로 사이즈가 3m입니다. LG 위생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채광 보시는 것처럼 쫙 잘 들어옵니다.
그렇죠.
자녀들 침대 책상 딱 놔주시면 되고요. 2층에 방이 하나 되게 좋은 게 있거든요.
네.
거기는 좀 성인 자녀가 있으시면 성인 자녀 주셔도 돼요.
네.
자, 우리 집 주방으로 한번 보시죠. 주방은 기존 층보다 당연히 작죠. 여기는 복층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5억 중후반 아니잖아요.
맞아요.
4억 초반대잖아요.
그죠.
원목 식탁 들어가 있죠.
네.
요거 드립니다.
오.
요대로 식탁 쓰시면 되고, 옆면에는 파벽돌 스타일로 또 우리 집이 또 응?
아.
좀 사는 집들이 원래 다 이렇게 해놓거든요.
여기 또 느낌이 다르네. 파벽돌로 해놓으니까.
네, 아까 이거 제가 말씀드렸죠.
네.
양궁 식탁등.
양궁등, 양궁식탁 등.
<laughs> 양궁 식탁등.
네.
아, 활 식탁등이죠.
<laughs> 아, 그쵸.
<laughs> 따지고 보면 활 식탁등 하고요.
<laughs> 네.
여기 비스포크 냉장고 들어가 있죠.
네.
자, 여기는 전기밥솥, 전자레인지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상하부장이 전체 화이트 톤이죠.
그쵸.
그리고 골드 금장으로 간간히 포인트를 줘놨고요.
네.
3구 가스레인지, 매립형 후드 주방 환기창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아, 완벽하네.
주방 요 정도 됐죠.
그쵸.
그리고 이 집은 다용도실이 또 끝내줍니다.
아, 기대, 기대.
자, 다용도실 들어오시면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딱 이렇게 워시타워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아, 맞네요. 딱 그 사이즈네.
예, 딱 들어가요.
네.
층고도 높기 때문에 워시타워 세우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또 수도가 여기 나와 있잖아요.
네.
이쪽에다가 주방을 짜셔도 돼요. 간이 주방을 하나 짜셔갖고 여기 물 내려가는 공간이 있으니까 주방 같은 거 짜셔도 아무 의미가 없는데, 봐보세요.
그렇죠. 맞네. 네. 네.
1층에 우리 루프탑 테라스가 두 개 있었잖아요.
네.
이쪽에 간이 테라스가 있어요.
오.
1층에 간이 테라스. 무지막지하게 길어요. 안 들어오고서는 못 배깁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주세요. 우리 너무 떨어지면 마이크 수신감도가 떨어지니까.
오, 뭐야.
<laughs> 자, 장독대 놓으셔도 됩니다.
근데 적당하게 있을게요. 네. 맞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는 자르셔서 여기서 텃밭 하셔도 돼요.
아, 그렇네.
그래서 주방에서 요리하시면서 간단하게 파 같은 거, 양파 같은 거, 이런 거, 고추 같은 거, 고추도 말리셔도 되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이런 거 간단하게 잠깐 기다려, 우리는 유기농이야 하면서 여기서 팍 끓여서 된장찌개 끓이셔도 되고요.
<laughs> 맞아, 맞아. 그렇죠.
얼마나 좋아요.
맞아요. 길다.
정말 잘 짓지 않았어요, 지금?
네, 맞아요.
활용 공간이 끝내주잖아요.
맞아요.
자, 들어가 보세요, 김프로님.
알겠습니다.
근데 이쪽에도 전기가 나와 있어요.
전기가?
네, 전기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러네요.
물 청소하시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쪽에서 수도 하나만 연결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수도만 빼서 다시.
저게 폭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상당히 길게 나왔잖아요.
네. 네네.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도 기존층이랑 비슷할 거예요. 거실 폭이 4m 30 나와요.
오.
기존층보다 조금 더 커요.
그러네요.
네, 여기 4에서 6인용 소파 놓으시면 되고요.
네.
75에서 100인치 TV 놓으시면 됩니다.
그쵸.
마찬가지로 메인 등 럭셔리하게 들어가 있고요.
아.
간접 조명 등이 촥촥 들어가 있습니다.
네.
위에는 LG 휘센 대용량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제가 아까 이거 되게 좋아한다고 했죠.
맞아요.
우리 집 부잣집 느낌이 나는 거. 네. 거실하고 기준층 거실하고 크게 손색이 없습니다. 근데 2층에 미니 거실이 하나 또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여기는 부모님만 쓰시고 2층은 자녀 혼자 쓰시라고 저기도 한 50인치 정도 TV 하나 놔주셔야 됩니다.
기대가 알겠습니다.
꼭 놔주셔야 돼요. 안 놔주시면 횡해요.
네. <laughs>
자, 여기가 지금 계단으로 올라가는 공간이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난로등, 막 겨울에 진짜 막 눈 오는 날 요런 거 딱 집에 있으면은 그냥 여기는 부잣집처럼 살라는 것 같아요.
아. 그죠. 그렇죠. 분위기 자체가, 그렇죠.
부잣집 느낌하게.
다르죠. 분위기 자체가.
그쵸? 그러니까 1층에 이제 여기가 안방이고 여기가 2번 방이거든요. 자, 2번 방 한번 가보시죠.
네. 네.
2번 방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장이 짜져 있어요. 이렇게.
장이.
네, 매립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공간 침범을 안 해놓습니다.
그러네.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좀 알려드릴게요.
네.
왜냐면 기존층이랑 좀 비슷하니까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그쵸? 맞아요.
기존층도 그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안 해드렸지만 가로가 3m 20, 세로가 2m 70입니다.
<laughs> 네. 크네요.
침대하고 책상 여기다 딱 하나만 놔주시면 됩니다.
그쵸?
장 요거 쓰시면 되고 자녀들은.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테라스를 나갈 수는 있어요. 젊은 우리 남자분이라면 창문으로.
<laughs>
하지만 그렇죠.
여기까지 이어지는 거네요.
하지만 근데 하지는 마십시오.
아, 그럼요.
<laughs> 큰일 납니다. <laughs> 여기 위에 이렇게 또 장식할 수 있겠죠?
맞아요.
여기다가 뭐 액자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아, 이쁘다, 진짜.
그쵸. 너무 좋지 않아요? 이것만 해도 꽤 비쌀 건데 몇백만 원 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게 다 돌이에요. 대리석.
대리석, 오.
좋아요. 자, 이제 이렇게 우리 집 안방으로 오시게 되면 기존층 안방하고 똑같습니다.
이야, 진짜 좋다.
어마어마한 크기의 드레스룸 준비되어 있죠?
그렇죠.
여기다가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시스템장을 빼셔도 됩니다.
맞아요.
장을 짜셔도 되고요.
그렇죠.
여기는 우리 구독자님 취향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네.
여기가 살짝 텀이 젖어 있잖아요.
네.
이 안쪽에 또 공간이 많아요. 가로 사이즈가 3m 70, 세로 사이즈가 3m 30입니다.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죠?
네.
킹 사이즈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 화장대 같은 거 하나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약간 쓸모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다가도 알차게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네. 그쵸. 네.
뭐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세면대 변기하고 거울, 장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용을 하시면 돼요.
맞아요.
여기도 1인 샤워는 충분히 가능한 크기예요.
아, 가능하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1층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괜찮죠?
괜찮죠.
여기도 원하시면은 요렇게 맞게 장을 짜시면은요, 여기도 수납 공간을 쓰실 수 있는데 굳이 하지 마세요. <laughs> 딱 요대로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깔끔하게.
왜냐면 2층 공간도 너무 여유롭게 쓰실 수 있으니까.
그쵸.
자, 우리 계단 가보시죠.
계단.
상당히 넓어요.
계단부터가 느낌이.
우리 김프로님하고 저하고 동시에 같이 올라와도 됩니다.
한번 가볼까요?
네, 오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불 없으면 밤에 올라올 때 깜깜해요.
여기 진짜 분위기 장난 아니다.
정말 좋죠? 너무 좋죠? 그래서 제가 지금 안 끊고 가잖아요.
와.
이렇게 올라오시면 제가 거실이 있다고 했잖아요.
우와. 네.
이게 우리 집 이제 미니 거실이에요, 2층에.
아, 여기가, 야.
예. 여기 좀 찍어줘 보세요. 문 달려있죠? 여기는 완벽하게 방으로 쓸 수 있는 거고.
아, 그러네.
예.
진짜 이 집은 미친 집이다.
미친 집이죠? 어떻게 해요? 사고 싶다, 그지?
그죠, 맞아요.
4억 초반밖에 안 해요.
4억 초반인데 옵션도 좋고 집 구조도 엄청 좋고.
그렇죠. 그냥 거실 폭만 알려드릴게요, 이거.
네.
거실 폭이 3m 나옵니다.
오, 괜찮죠?
예. 굳이 이렇게 안 놓으셔도 돼요.
네.
이쪽에 소파 놓으시고 이쪽에 TV 같은 거 원하시면 다셔도 돼요.
그렇죠. 그래도 되죠.
여기는 이제 구독자님 취향대로 꾸미시면 됩니다.
맞아요.
아니면은 자녀들, 어린 자녀가 있다고 하면은 여기 계단에다가 안전장치 해주시고요.
아, 그럼요.
마음껏 뛰어놀게 해주시면 되고.
맞아요. 와.
금액이 너무 <laughs> 예, 그죠?
<laughs> 그러니까 말이 안 나오는데?
이거 파주 야당동이나 상지석동 가시잖아요.
네.
요거 5억 중반이에요.
네. 아, 그렇죠.
최소 5억 중반 정도 나옵니다.
맞아. 맞아.
아, 어떡해.
<laughs> 되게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에 이쪽이 우리 집 바베큐장. 네, 이쪽이 바베큐장이고 이쪽이 이제 제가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라고 했잖아요.
이쪽이. 네. 우와.
들어와 보세요.
에, 뭐야?
이거 자녀가 무조건 여기 쓴다 그러지 않겠어요?
뭐야?
성인 자녀가?
와, 진짜 맞아요.
저기 보여요? 장이 짜져 있어요, 또.
아. <laughs> 구조가 자체가 미쳤는데요, 진짜?
<laughs> 말이 안 나오죠? 저 김프로님 말이 안 나오죠?
네, 말이 안 나와요.
그니깐요. 미쳤다니깐요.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 이제 창문 나와 있잖아요.
네네.
근데 창문이 필요 없어요.
아, 그렇죠.
이쪽이 이제 우리 집 목욕탕 가는 길.
<laughs> 목욕탕. 야외 목욕탕.
그 노래 있죠?
어떤가요?
널 데려가는 길.
그거 뭐, 누구 노래예요?
너에게로 가는 길.
아, 슬램덩크?
슬램덩크입니까? <laughs>
<laughs>
사이즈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방입니다. 가로 사이즈가 5m 20 나오고요. <laughs> 줄였어요, 제가. 너무 안 믿으실까봐.
아, 줄였어요, 일부러?
<laughs> 줄였어요. 조금 줄였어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밑에 거 뺐어요, 제가 뒤에 거. 세로 사이즈가 3m입니다. 5m, 3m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예. 장은 저기 짜져 있잖아요.
그죠.
킹 사이즈 침대 하나 놓으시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딱 그런 분들이 오시면 좋겠어요. 부모님들이랑 같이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결혼해갖고 부모님 모시고 같이.
네네.
그럼 아래는 부모님들이 쓰시면 되고 위에는 우리 신혼부부가 쓰셔도 되고.
그쵸, 손색 없죠.
손색이 없잖아요.
그렇게 써도.
예.
와.
그리고 단점이라는 거는 이제 2층에 화장실이 없는 건데 화장실이 왜 없어요?
밖에?
예.
알겠습니다.
가벼운 건 괜찮아요.
아, 가벼운 거. <laughs>
<laughs> 입이 딱 열려갖고 어떻게 할 말이 없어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갖고 나도. 그러면 이제 아까 인트로에서 보신 것처럼 여기가 이제 우리 집 목욕탕입니다.
네. 야.
목욕탕이죠? 그냥 돼 있는 거예요. 이대로 쓰시라고.
아, 진짜 깜짝 놀란다, 깜짝 놀라.
예, 그냥 뭐 제가 좀 촌스러워서 뭐 단어 표현 자체가 제가 이걸 뭐 어떻게 럭셔리하게 표현을 못 하겠습니다.
네.
그냥 목욕탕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목욕탕은 목욕탕이죠.
목욕탕 수영장.
그쵸?
목욕탕 아니면 수영장이죠 뭐.
맞아요.
예? 여름엔 수영장이 되는 거고 겨울엔 목욕탕이 되는 거고.
아, 맞습니다.
예? 아, 이게 집에 있다니까요.
이게 말이 돼요. 아, 그쵸.
저기 보세요. 물 다 나오잖아요. 어디 호수 연결해서 또 물 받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치.
여기서 물 받고 그다음 물 빠지는 공간 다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에 우리 앉아서 구경할 수 있는 공간.
그쵸. 아, 맞아요.
<laughs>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또 있어요?
아까 인트로에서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여기 공간도 활용이 가능해요.
그러네.
네, 햇빛 짱짱한 날 있잖아요.
네.
여기다가 썬베드 딱 깔아갖고 여기서 이제 딱 썬팅, 몸을 썬팅?
썬팅. <laughs> 아, 선탠.
선탠!
아, 선탠.
예.
맞아.
썬팅은 막 그 유리에다가 바르는 거고.
아, 그렇죠.
공간이 너무 많잖아.
네. 저희, 아,
그죠? 그 버리는 공간들 알뜰하게 다 살려놓은 거예요.
맞아요.
그죠?
와.
제가 여기서 시간을 너무 허비할 수가 없어요. 자, 우리 목욕탕 보셨죠?
네.
방을 건너서, 아, 진짜 방 너무 좋다.
싹 보고,
우리 거실을 지나서 이제 바베큐장으로.
거실도 한번 싹 보고.
바베큐장으로.
야, 여기 메인이 어디예요, 도대체?
몰라요. <laughs> 나도 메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와.
우리 집 바베큐장.
장난 아닌데?
예, 여기서 이제 고기 구워 먹고 술 한잔 하시고 다 돼 있잖아요.
와. 그쵸. 이 지인들 놀러 왔을 때 되게 좋겠다.
예, 보세요. 여기 이것도 다 돼 있어요.
아, 그러네. 칠 수가 있네.
요거. 아, 이렇게 좀 이게 단어 표현이 안 되냐? 내가 <laughs> 어닝? 미니 어닝 같은 거, 천막 같은 거.
네, 그쵸. 그쵸. 맞아요.
이렇게 해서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요대로 그냥 쓰시면 돼요. 싹 폈다 줄였다 폈다 줄였다.
그 막 블라인드 하듯이 그러면 되네.
예. 전 비 오는 날 다 요거 쳐놓고 여기 앉아 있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운치도 있고 느낌도 있고 되게 좋죠.
그렇죠?
이게 근데
금촌역 초역세권에 4억 초반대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돼.
그죠? 아, 제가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갖고 이 감정 표현이 많이 안 나오는데, 제가 컨디션 좋을 때 왔었으면 여기서 방방 뛰고 그냥.
네. 네.
아까 인터뷰에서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길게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거는 몇 세대 없는 거 아시잖아요.
네.
한 동당 거의 두 세대, 많이 나와야 두 세대니까 조금 여유 있을 때 빨리 오셔갖고 좋은 구조, 좋은 위치에 있는 거 갖고 가세요.
그렇죠. 맞아요. 네.
4억 초반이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한 1억 정도 필요하시니까 일단은 파주 야당동 상지석동보단 저렴하잖아요.
그렇죠. 음, 네, 네.
거의 1억 5천 정도가 저렴한 거예요.
그렇죠.
이 정도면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 남아있을 때 빨리 오셔갖고 금촌 끝판대장 루프탑 테라스가 있는 복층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셨죠?
네.
진짜 이런 집, 좋은 집만 가잖아. 그냥 막 이거저거 다 보여드리는 게 아니야.
<laughs> 맞아요.
진짜 우리 구독자님이 갈만한 집들만 딱 보여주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래야 제가 또 힘이 나서 더 멋진 집 소개시켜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눌러주셨을 거라고 저는 꼭 믿고요.
네.
또 댓글 달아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여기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네.
새벽에 전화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저는 뭐 야행성이라서 <laughs> 언제든지 편한 시간에 전화 주시면 제가 정확한 분양가하고 실입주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저는 또 이 파주에서 더 멋진 집을 찾아서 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